어떤 분이 이사야서의 몇 구절을 세계 칠 대 불가사에 가도 바꿀 수 없다 그런 말했어요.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에게 새벽을 가져오기 때문이라 했습니다. 오늘도 이 귀한 말씀 속에서 우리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다 동참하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길 바랍니다. 어, 지난 시간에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대해서 두 가지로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을 거룩하다 할 때 첫째는 위엄적 거룩. 하나님은 모든 이 자연 만물, 피조물과 어, 어, 이 구별을 되신 분, 초월하신 분. 그래서 하나님께 소속되는 것은, 하나님께 소유되는 것은, 하나님의 것은 모두가 다 거룩하다. 그렇게 우리가 상고했고요. 어, 다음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거룩은 윤리적 거룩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위엄적 거룩, 윤리적 거룩. 하나님에게는 전혀 부정함이 없고 죄가 없고 악이 없고 하나님은 거짓이 없고 사기가 없고 모략, 중상하는 거 다 없습니다. 오직 진실하신 참 하나님이시고, 그래서 지존무상하실 뿐 아니라 또 신명기 사 장에 나온 말씀대로 삼십이 장에 나온 말씀대로 진실만방하신 그런 하나님이십니다. 그런 우리는 이런 하나님을 믿을 뿐 아니라 오늘은 이런 하나님의 거룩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이것을 우리 함께 상고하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어, 얼마 전에 태풍 두 개가 아주 이 나라를 괴롭게 했지요. 힌남노하고 또 뭐죠? 난마돌인가 이름도 아주 무섭죠. 우리나라는 한쪽만 스쳐갔지만 일본은 직격탄 맞아가지고 역대급 피해를 입었다 그래요. 태풍이 지나가고 나서 햇빛이 쫙 비칠 때, 그 빛을 볼 때 참으로 전도서 십일 장 칠 절 말씀이 딱 생각이 났어요. 빛은 실로 아름다운 것이로다. 눈으로 해를 보는 것은 즐거운 일이로다, 일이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참으로 이 빛이 아름답습니다. 이 하나님의 거룩은 햇빛과 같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우리 사방에 지금 해가 둘러싸고 있습니다. 지금도 오늘도 아주 좋은 날씨입니다. 햇빛을 분석을 해보면 뭐가 있을까요? 햇빛에 우리가 삼위일체를 그 비유로 말할 때 그런 말들 하지요. 해, 해에 대해서 비유를 하는 사람 많이 있습니다. 어떻게 하냐면 해 자체가 있고 열이 있고 또 빛이 있지요. 이런 식으로 같은 해지만 빛도 있고 해도 있고 열도 있다. 그런 식으로 말합니다. 해를 말할 때 이 세 가지는 우리가 다 이해를 할 것입니다. 그렇지만 해는 그 햇빛 자체를 과학적으로 이렇게 분석하지 못한 것들도 많이 있을 것입니다. 뭘까요? 여러분들 사과나 수박이나 참외나 복숭아나 모든 과일들 햇빛을 잘 봐야 맛있을까요? 햇빛을 안 봐야 맛있을까요? 그거 알아요? 몰라요? 햇빛을 잘 봐야 되죠. 그래서 수박을 살 때도 아주 색깔이 진하고 파랗고 무늬가 좋은 걸 삽니까? 노란 걸 삽니까? 한쪽이 노란 건 왜 노랗죠? 햇빛을 못 봐서 그래요. 그러면 그건 당도가 떨어집니다. 햇빛을 잘 보면 과일이 더 달다, 더 맛있다. 그렇다면 햇빛 속에 설탕이 들었을까요? 햇빛 속에 설탕을 아무도 이렇게 그 분석해내지 못할 거예요. 해가 있으므로 맛이 좋아지고, 뿐만이 아니라 지금 이제 단풍이 들기 시작하는데 햇빛을 잘 봐야 단풍도 색깔이 더 곱다 그럽니다. 그리고 또 모든 오곡들, 쌀, 보리, 밀, 조, 콩 할 것 없이 햇빛을 잘 봐야 맛이 더 좋습니다. 이와 같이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도, 거룩하심도 그냥 거룩하십니다 그렇게 말하지만 이 거룩 속에는 여러 가지 아주 유익한 것들이 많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거룩을 배워야 되고 우리 자신이 거룩한 백성이라는 자기의식을 우리가 항상 가져야 됩니다. 자기 신분의식을 가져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 이 오늘은 거룩함에 들어있는 그 거룩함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어떻게 하시는가 하는 것을 잠깐 살펴보면서 우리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하나님 거룩하시기 때문에 율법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그래서 로마서 칠 장 십이 절에 보면 여러분건대 율법도 거룩하며 계명도 거룩하며 의로우며 선하도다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이 주신 율법은 거룩한 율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하나님이 주신 율법을 그 거룩함의 그 본질의 본성에 비춰서 우리 사람은 육체를 가진 사람은 다 지킬 수가 없습니다. 절대로 지킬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 율법은 백 가지 중에 한 가지만 못 지키고 아흔아홉 가지 다 지켜도 무효입니다. 그렇게 누가 다 지킬 수가 있습니까? 그래서 로마서 팔 장에 보면 육체로는 하나님의 법을 지킬 수 없다. 지키지 않을 뿐 아니라 지킬 수 없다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 모든 사람은 육체를 가지고 사는 동안에는 하나님 앞에 완전한 사람이 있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런데 어떤 사람은 완전론을 주장하지요. 감리교나 성결교가 완전론을 주장합니다. 성결교라는 그 의미가 완전히 성결해질 수 있다는 게 이 세상에 사는 동안에 그것은 하나님의 율법의 깊이를 잘 모르고 죄의 이 간교함을 잘 모르기 때문이다. 그렇게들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죽을 때까지 하나님의 거룩한 길에 서서 거룩 길로 그냥 하나의 파이프를 통과하듯이 과정을 가는 것이지 완전히 거룩해지지는 못합니다. 그렇지만 그런 목적을 향해서 가고 있다. 그 자체로 완전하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그런 의미지 완전히 거룩하면은 예수님도 필요 없으라고요. 하나님 율법 다 지켜서 은혜도 다 필요가 없겠네요. 완전히 내가 거룩하니까 있을 수가 없는 일이고 아주 크게 잘못된 것입니다. 또 어떤 사람들은 율법은 지킬 필요가 없다. 또 그렇게 말을 합니다. 예수 믿어 구원받았으니까 율법은 필요 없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믿으면 된다. 그럽니다. 그렇지만 로마서 삼 장 삼 절에는 그런즉 우리가 믿음으로 말미암아 율법을 폐하느냐? 그럴 수 없느니라. 도리어 율법을 굳게 세우느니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을 구분합니다. 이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의 차이가 뭔가 오늘 똑똑히 여러분 정립해 두시기 바랍니다. 첫째로 행위 언약과 은혜 언약은, 행위 언약은 사람이 행위를 통해서 하나님을 찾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나 은혜 언약은 하나님이 사람을 찾아오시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어, 이 행위 언약에서는 노동 끝에 안식이 옵니다. 그렇지만 은혜 언약에서는 안식을 먼저 하고 안식에서 얻은 힘으로, 거룩한 힘으로 노동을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행위 언약은 율법을 통해서 영생을 얻습니다. 완전히 자기 율법을 잘 지킴으로 영생을 얻습니다. 그러나 이 은혜 언약은 영생을 얻었으므로 율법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 것이 율법이 전혀 필요하지 않다. 그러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율법을 왜 주셨으니까 이 하나님의 완벽한 거룩하심을 우리 사람은 다 지킬 수 없다. 그렇기 때문에 너희는 자기 자신을 부인하라, 부인하라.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찾으라. 예수를 믿으라. 그래서 율법을 몽학선생이라고 해요. 율법을 가정교사예요. 예수님 믿게 하는 가정교사가 율법이다. 나는 이 율법 다 못 지킵니다. 그래서 의에 이르지 못하고 구원받을 수 없습니다. 그래서 예수 믿고 구원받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율법을 다 지켜주십니다. 그래서 율법을 주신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믿음으로 율법을 더욱 굳게 세우는 우리 모두 되시길 바랍니다. 이것이 참된 믿음입니다. 이걸 좀 어려운 말로 하면 그럽니다. 우리 구원은 객관적 구원이 있고 주관적 구원이 있다 그럽니다. 객관적 구원은 예수님이 이루신 구원을 말합니다. 구원판 그걸 가지고 구원받았다 그럽니다. 그건 맞습니다. 진리입니다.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습니다. 그런데 반대하는 게 있어요. 주관적 구원을 반대합니다. 주관적 구원은 뭐냐면 성령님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생명을 우리에게 심어주시고 적용시켜 주셔서 우리가 예수님의 생명에 동참하는 삶을 살게 하십니다. 이것이 주관적 구원입니다. 그런데 이 구원파는 주관적 구원을 반대, 거부합니다. 그래서 율법 지키면 율법을 준 모세는 그 저 교수형에 처하라 하고 그렇게 말할 정도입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는다. 다 아멘 맞습니다. 다 옳다고 그렇게 갑니다. 유명한 연예인도, 연예인들도 거기 많이 넘어갔지요. 그러니까 그래서 우리 기독교의 이 기독교 이 진리는 객관적인 것, 주관적인 것. 양쪽 이 주관, 이, 이, 저 조화를 맞춰야지 이것이 깨지면은, 이 균형이 깨지면은 이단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단은 한쪽만 강조하는 것입니다. 그 강조하는 것 자체는 진리입니다. 이단이 거짓이 아니에요. 잘못된 게 아니에요. 그건 맞는데 뭐가 문제가 뭔가 중요한 것을 한 가지, 한 가지 제쳐버려요. 그게 이단이에요. 그 우리 자유주의는 그 반대로 해요. 자유주의는 뭐냐면 주관적 구원을 강조하고 객관적 구원을 거부합니다. 주관적 구원은 뭡니까? 우리가 서로 살아가면 우리가 구원받는 것이 예수님 십자가 필요 없다 이거예요. 객관적 구원을 거부합니다. 이게 자유주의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요즘 성경 공부한다고 이단들이 많이 나왔다 그래요. 근데 그런데 절대로 넘어가지 마시길 바랍니다. 아, 우리 기독교는 교리이면서 생활입니다. 어떤 사람은 기독교는 교리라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고 그냥 생활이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이 있는데 기독교는 교리를 생활화하는 것입니다. 아, 이런 것들을 균형을 잘 잡아야 합니다. 두 번째로 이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시편 이십이 편 삼 절로 사 절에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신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열조가 주께 의뢰하였고 의뢰하였으므로 저희를 건지셨나이다. 시편 이십이 편 우리 예수님의 십자가의 고난에 대해서 잘 묘사하고 있는 그런 시입니다. 근데 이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를 건지셨다, 우리를 구원하셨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거룩하다 하는 것은 일차적으로 하나님께 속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 거룩한 것은 모든 것이 뭐 향로도 거룩하고 땅도 거룩하고 장소도 거룩하고 밭도 돈도 다 하나님 앞에 바친 건 거룩하다. 그러죠? 그러게 이렇게 인격적인 것 말고 이거 인격적인 건 우선 하나님 앞에 구별이 됩니다. 일차적으로 구별이 되고 궁극적으로 모든 인격적인 자들은 구원을 받습니다. 구속을 받습니다. 바로 이것을 우리가 그 거룩하기 때문에 구원받는다. 하나님 앞에 속했다. 그러면 이미 구원을 의미하는 거 전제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께 속한 것은 다 구원받았고 우리는 하나님께 속한 거룩한 백성이라는 사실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어, 그래서 시편 구십팔 편 일 절에도 새 노래로 여호와께 찬송하라. 대저 기이한 일을 행하사 그 오른손과 거룩한 팔로 자기를 위하여 구원을 베푸셨도다. 거룩한 팔로 우리를 구원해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 거룩하심, 거기에 구원이 들어있습니다.
하나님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구원을 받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하나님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 기도에 응답을 하십니다. 뭘 하신다고요? 기도에 응답을 하십니다. 시편 삼 편 사 절에 내가 나의 목소리로 여호와께 부르짖으니 그 성산에서 응답하시는도다. 성산, 거룩한 산, 하나님의 거룩한 곳에 처소에서 응답을 하신다 말씀을 하십니다. 아, 여러분들 우리가 기도할 때 아, 이번에도 우리 내가 총회 가서 이런 얘기를 한 적이 있었, 아, 아니, 총회에서는 안 했어요. 총회에서는 헌법에 대해서만 얘기를 했고, 개인적으로 제가 이런 어떤 목사님에게 예, 잘 이렇게 좀 어, 부탁을 드렸어요. 그런데 기도를 어, 기도하여 싸움나이다. 그냥 급하게 그렇게니까 기도해 치워버렸습니다. 그런 의미 같아가지고 영 은혜가 안 됐어요. 응? 기도는 끝날 때 기도했습니다. 기도해 싸움나이다. 아주 경건한 것 같은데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사실은 저도 옛날에는 그랬어요. 누구한테 배워가지고 고쳤어요. 근데 우리가 영어로 할 때는 In Jesus' name I pray. In Jesus' name I pray. 나는 지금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그러지 I prayed, 기도했습니다가 안 합니다. 그리고 왜 현재형으로 맞춰야 되는가? 그것은 이유가 있어요. 우리가 하박국서를 읽어보면 하박국의 일 장에 보면 하박국이 하나님 앞에 기도를 합니다. 어떻게 기도를 합니까? 지금 사납고 성급한 백성들, 아주 흉폭한 그런 갈대아인들이 일어나가지고 자기들보다 더 의로운 사람들을 막 공격을 하고 살육을 하고 다 죽이고 다 뺏어갑니다. 하나님 앞에 항의 기도를 해요. 하나님 눈이, 눈이 정결하심으로 악과 패역을 차마 보지 못하시는데, 못하시는데 어찌해서 이렇게 궤휼한 자들을 방관하십니까? 어찌하여 악한 자들이, 악인들이 자기보다 의로운 백성을 이렇게 치는데 왜 잠잠하십니까? 어? 왜 저들이 그물로 고기 잡듯이 사방 각국 나라를 털고 모든 사람을 죽이고 그물 딱 털어버리고 또 고기 잡듯이 다른 백성들을 이렇게 살육을 하고 다니는데 하나님 왜 가만 계십니까? 이것이 기도예요. 기도 일 장에서 마쳐요. 이 장에 뭐냐면 이 장에 하나님이 기도 어떻게 응답하시는가 보려고 성루로 올라가서 내게 뭐라고 말씀하시는지, 내 질문에 대해서 뭐라고 대답하시는지 내가 한번 들어보리라 하고 성루로 올라가서 기다립니다. 이것이 기도예요. 그래서 하박국 선지자가 기도 마쳤지만 일 장에서 기도 마쳤지만 이 장에서 기도 안 해요. 성루로 올라가요. 그런데 그 일 장의 기도가 계속돼요? 안 돼요? 기도는 계속 되는 거예요. 말로 안 해도. 기도라는 것은 응답의 기대 속에서 계속 하는 것이 기도지. 기도했습니다. 옛날에 했고 이제는 아니죠. 그러면 안 돼요. 그런 이유 때문에 기도는 절대로 현재형으로 맞춰요? 과거형으로 맞춰요? 현재형으로 맞춰야 됩니다. 그럼 우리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우리 기도를 응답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주실 줄로 꼭 믿으시길 바랍니다. 어, 시편 이십팔 편 이 절에도 내가 주의 성소를 향하여 그 나의 손을 들고 주께 부르짖을 때 나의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 하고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 시편 이십 편 육 절에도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속한 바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신 줄 이제 내가 아오니 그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 거룩한 하늘에서 저에게 응답하시리로다 말씀하십니다. 우리 거룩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모든 형편과 상황을 초월해서 우리를 구원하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계십니다. 그러므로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네 번째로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생명한, 아, 풍성한 생명으로 위로해 주시고 복을 내려 주십니다. 이사야 오 장 십육 절 십칠 절에 오직 만군의 여호와는 공평함으로 높임을 받으시며 거룩하신 하나님은 의로우심으로 거룩하다 함을 받으시리니 그때는 어린 양들이 자기 초장에 있는 것 같이 먹을 것이요 살찐 자의 황무한 밭의 소산은 유리하는 자들이 먹으리라. 하박국 일 장 십이 절에도 선지자가 가로되 여호와 나의 하나님 나의 거룩한 자시여 주께서는 만세 전부터 계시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가 사망에 이르지 아니하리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기 위하여 그를 두셨나이다. 반석이시여 주께서 경계하기 위하여 그를 세우셨나이다 하면서 기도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어려울 때를 당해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생명의 축복을 허락해 주시고 또 이와 같이 양들이 자기 초장에서 먹는 것 같이 풍성한 생명, 풍성한 복을 우리에게 내려주십니다. 여러분, 우리 생명이라고 할 때는 복이 전제가 되어 있습니다. 복 없는 생명은 전혀 생명이 아닌 것입니다. 우리가 영생을 얻었다. 영원한 축복의 생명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거룩하신 하나님은 우리에게 복을 주시고 풍성한 생명, 그런 축복으로 가득 찬, 가득 찬 생명을 우리에게 주신다는 사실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믿음이 솟아나게 하시는 분이십니다. 하나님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에게 믿음을 주십니다. 시편 이십이 편 삼 절 사 절에 이스라엘의 찬송 중에 거하신 주여 주는 거룩하시니이다. 우리 열조가 주께 의뢰하였고 의뢰하였으므로 저희를 건지셨나이다. 거룩하신 하나님이 그 하나님이기 때문에 하나님에 대한 의뢰감이 솟아나게 우리 마음을 움직여 주십니다. 왜냐하면 거룩하시다, 하나님 거룩하시다 하는 것은 바로 초월적인 초월을 의미합니다. 하나님 초월, 초월하신 하나님을 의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초월하신 하나님께 접하는 모든 것이 거룩해져 버립니다. 예, 그 스가랴서 십사 장의 이십 절에 보면 말방울에까지 거룩해요. 말방울에까지 성결이라 쓴다고 했죠. 말방울도 거룩합니다. 왜? 하나님께 속했기 때문에.
그리고 모든 솥단지까지 다 거룩해진다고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 속한 것은 모두 다 거룩하십니다. 이런 하나님이 거룩하신 하나님은 초월해서 만물을 모든 초월해서 모든 것을 거룩하게 하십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다 그렇게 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하나님을 우리는 믿는 믿음, 신뢰가 거기서 흘러나오는 것입니다. 우리 초월하신 존재는 믿을 필요가 없어요. 여러분 선악과 먹지 말라고 하셨죠. 그러면서 땅은 정복하라고 하셨어요. 이것은 하늘은 신뢰하고 땅은, 하늘에는 복종하고 땅은 정복하라는 뜻이죠. 땅에 있는 거 우리가 이상적으로 하는 모든 것들은 정복의 대상이지 믿음의 대상이 아닙니다. 그러나 초월하신 하나님은 우리의 신앙의 대상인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거룩하시다 할 때 그때 우리는 하나님에 대한 의뢰심이 솟아납니다. 즉 말하면 믿음이 생겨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편 삼십삼 편 이 절에도 이십일 절에도 우리 마음이 저를 즐거워하며 우리가 그 성호를 의지한 연고로다. 하나님을 의지할 때, 하나님을 믿을 때 우리 마음에 즐거움이 솟아나게 되어 있습니다. 또 이사야 십 장 이십 절에도 그날에 이스라엘의 남은 자의, 남은 자와 야곱 족속의 피난한 자들이 다시는 자기를 어, 친자를 의뢰치 아니하고 자기를 친자를 의뢰치 아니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자 여호와를 진실이 의뢰하리니. 여러분, 우리는 세상에 어떤 일이 있어도 세상 거 의지하지 말고 우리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초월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시고 복을 내려주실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 마치기 전에 분명히 두 가지 말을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첫째는 우리 자기, 자기 자신의, 어, 그, 어, 내 자신의 신분, 자기 자신의 정체성을 확실히 해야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이런 정체성을 가지고 무엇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세상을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두 가지를 명심해야 되겠습니다. 그것은 베드로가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확실하게 우리에게 가르쳐 주고 있습니다. 베드로전서 이 장 구 절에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들이요 거룩한 나라요 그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것이 우리의 신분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에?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거룩한 나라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입니다. 그 왜 그렇게 하셨는가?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자의 아름다운 덕을 선전하게 하려 하심이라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의 미덕을 선전하게 하시려고 그렇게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미덕은 그 거룩함에 총체적으로 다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어, 나, 나도 하나님의 거룩하심에 참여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레위기 십일 장 사십사 절 사십오 절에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고 우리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우리 하나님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 거룩하시기 때문에 우리도 거룩할 때, 거룩한 삶을 드러낼 때 이것이 빛이 될 것입니다. 이제 하나님의 그 아름다운 미덕의 선전이 될 것입니다. 우리 말로만 선전하지 말고 정말 우리 삶을 통해서 여러분 이 하나님 미덕을 선전함으로 사람을 보내내는 그런 능력 있는 삶을 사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오늘 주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아멘.